수령을 신으로 모시는 나라 북한. 하지만 해가 지면 평양의 심장부에선 전혀 다른 신들이 깨어납니다. 당 간부의 아내가 비밀리에 무당을 불러 숙청을 피하기 위한 제물을 바치고 굶주린 군인들은 배고픔을 잊기 위해 얼음이라 불리는 치명적인 백색 가루를 혈관에 주입합니다. 우리가 알던 혁명의 도시는 죽었습니다. 지금부터 미신과 마약에 절어버린 평양의 가장 지독하고 은밀한 민낯을 폭로합니다.
2016년 봄, 저는 평양에서 가장 부러움을 사는 여자였습니다. 창광거리 고층 아파트 28층, 거실 창문으로 보이는 대동강 풍경은 그야말로 일품이었습니다. 남편은 노동당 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과장이었고 20살 된 딸아이는 김일성 종합대학 영문학과에 다녔습니다. 매주 수요일이면 같은 아파트 간부 부인들과 모임을 가졌습니다. 중국산 화장품 이야기, 자식 자랑, 남편 승진 소식 같은 것들을 나누었지요. 그 모든 대화 속에는 보이지 않는 경쟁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누구 남편이 더 높은 자리에 올랐는지, 누구네 집에 수입 가전제품이 새로 들어왔는지 말입니다. 그해 4월 어느 날 남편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부부장으로 승진이 확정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기뻐하면서도 가슴 한구석이 답답했습니다. 우리 어머니 세대였다면 이런 걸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표현했을 겁니다. 좋은 일인데 왜 불안할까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거실 창가에 서 있었습니다. 바로 옆 동 15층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김 부부장 댁이었습니다. 새벽 2시가 넘었는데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이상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10시면 소등하는 집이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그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가족 모두가 밤사이 사라진 겁니다. 아침 산책을 나간 부인들 사이에서 수군거림이 일었습니다. 누구도 큰 소리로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집 가장이 무슨 일을 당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그날부터 남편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이웃집이 사라진 지 일주일쯤 지났을 때 위층에 사는 김 여사가 우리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분 남편은 보위부 부부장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인사만 나누던 사이였는데 갑자기 방문한 겁니다. 선희 동무, 요즘 밤에 잠이 오십니까? 차를 따라들이다가 손이 멈췄습니다. 저와 똑같은 얼굴을 하고 계셨거든요. 눈 밑이 거무스름하고 손톱을 물어뜯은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간부 부인이 손톱을 물어뜯다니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김 여사는 조심스럽게 주위를 둘러보더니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우리 아파트에도 도청 장치가 있다는 소문이 있었으니까요. 그분이 건넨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지난 2년간 같은 아파트에서 7가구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모두 간부 가정이었습니다. 선희동무 남편분도 이제 부부장 되시지 않습니까? 높이 올라갈수록 위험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저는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잔을 들 수가 없었거든요. 김 여사는 가방에서 작은 종이 쪽지를 꺼냈습니다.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평양 외곽 농촌 지역이었습니다. 거기 가보십시오. 우리 같은 처지의 부인들이 다 거길 다녀왔습니다. 무슨 곳이냐고 물으려는데 김 여사가 먼저 말했습니다. 용한 분이 계십니다. 당에서는 미신이라고 하지만 선의 동무, 지금은 미신이라도 붙잡아야 할 때입니다. 그분이 돌아간 뒤 저는 그 쪽지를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평양의학대학을 나온 제가, 당원인 제가 점쟁이를 찾아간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하지만 그날 밤 남편이 퇴근하면서 한 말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여보, 내일부터 당분간 집에 늦게 들어올 것 같소. 부서에 검열이 들어온다고 하오. 남편의 굳은 표정을 보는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남편 부서에 검열이 시작된 지 사흘째 되던 날, 저는 김 여사와 함께 평양을 벗어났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친척 문병을 간다는 핑계였습니다. 실제로는 그 쪽지에 적힌 주소를 찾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기차를 타고 2시간, 다시 버스로 1시간을 달렸습니다. 도중에 검문소가 3곳이나 있었습니다. 김 여사 남편이 보위부 간부라 통행증 검사가 수월했지만 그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6.25 때 월남하신 분들이 느꼈다는 공포가 이런 것이었을까요? 도착한 곳은 산골 마을이었습니다. 옥수수밭 사이로 난 좁은 길을 따라 들어가니 낡은 기와집 한 채가 나타났습니다. 대문도 없이 열려 있었습니다. 마당에는 닭 몇 마리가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들어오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50대쯤 되어 보이는 여자였습니다. 평범한 농촌 아낙네 차림이었지만 눈빛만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김 여사가 준비해 온 쌀 한 포대를 건넸습니다. 방 안에 들어서자마자 코를 찌르는 냄새가 났습니다. 향 냄새였습니다. 구석에는 작은 제단 같은 것이 있었고 붉은 천으로 덮인 무언가가 놓여 있었습니다. 당원인 제가 이런 곳에 앉아 있다니 미친 짓이었습니다. 동무의 남편분, 수령님께 하사받은 권총 가지고 계시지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남편 직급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부부장급 이상만 권총을 하사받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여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총구에 맺힌 살이 보입니다. 검은 기운이 총구에서 남편분 이마를 향하고 있습니다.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북한에서 권총은 두 가지 용도로 쓰입니다. 적을 쏘거나 자신을 쏘거나. 숙청당한 간부들 중에는 스스로 총을 쏜 사람도 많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 총은 동무 남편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언제든 그를 겨눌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총구의 살을 씻어내지 않으면 석 달 안에 큰 화를 당할 것입니다. 김 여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직 눈도 뜨지 못한 어린 생명의 뜨거운 피가 필요합니다. 그 피로 총구를 씻고 붉은 천에 싸서 북쪽을 향해 묻어두십시오. 돌아오는 길 내내 말이 없었습니다. 손이 떨려서 창밖 풍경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게 미친 짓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딸아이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남편과 딸만은 지켜야 한다는 어미의 마음이 저를 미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남편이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여보, 내 직속 상관이 오늘 혁명화 조치됐소. 남편의 상관이 숙청당한 다음 날, 저는 장마당으로 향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식료품을 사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점쟁이가 말한 그것을 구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장마당 구석, 애완동물을 파는 곳이 따로 있었습니다. 주로 토끼나 병아리를 팔았는데 운이 좋으면 강아지나 고양이도 있었습니다. 저는 아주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갓 태어난 새끼 고양이 있습니까? 아주머니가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제 옷차림새를 보니 평범한 주민이 아니라는 걸 눈치챈 모양이었습니다. 하지만 돈만 받으면 되는 장사였으니까요. 아주머니는 뒤쪽 상자를 가리켰습니다. 어제 태어난 놈들입니다. 눈도 아직 못 떴습니다. 상자 안에는 새끼 고양이 4마리가 옹기종기 붙어 있었습니다. 작고 연약한 생명들이었습니다. 저는 그중 하나를 골라 품에 안았습니다. 손바닥만 한 크기였습니다. 따뜻했습니다. 돌아오는 길, 품속의 새끼 고양이가 가끔 꿈틀거렸습니다. 자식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다는 게 부모 마음이라고들 하지요. 저는 그날 그 말의 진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늦게 들어왔습니다. 검열이 계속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저녁도 거른 채 침대에 쓰러져 잠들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잠든 얼굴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20살에 결혼해서 30년을 함께 산 사람이었습니다. 새벽 2시, 저는 거실로 나왔습니다. 남편의 서재로 들어가 책장 뒤에 숨겨둔 금고를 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3번이나 틀렸습니다. 네 번째에 금고가 열렸습니다. 검은 권총이 붉은 천에 쌓여 있었습니다. 수령님께서 직접 하사하신 물건이라고 남편이 자랑스럽게 말했던 그 권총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꺼냈습니다. 욕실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잠그고 불을 껐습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권총의 차가운 금속이 느껴졌습니다. 철컥거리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렸습니다. 남편이 깰까봐 가슴이 쫄깃했습니다. 상자에서 새끼 고양이를 꺼냈습니다. 작은 생명이 제 손바닥 위에서 헛발질을 했습니다. 야옹거리는 소리도 아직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그 순간의 일은 차마 입에 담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욕실 타일 위로 무언가 뜨거운 것이 흘렀고 저는 그것을 권총 총구에 묻혔습니다. 손이 피로 미끄러웠습니다. 어둠 속에서 들리는 건 제 거친 숨소리뿐이었습니다. 그때의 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공포에 미친 짐승이었습니다. 평양의 가장 높은 아파트에서 대학을 나온 당원이 이런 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권총을 붉은 천으로 싸서 안방 장롱 깊숙한 곳에 숨겼습니다. 북쪽을 향해서요. 그리고 욕실로 돌아와 손을 씻고 또 씻었습니다. 비누칠을 10번도 더 했지만 손에서 피 냄새가 가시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거기 비친 여자가 누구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의식을 치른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놀랍게도 남편의 위기가 넘어갔습니다. 검열에서 아무 문제도 발견되지 않았고 오히려 모범 간부로 표창까지 받았습니다. 부부장 승진도 정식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정말 그 의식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냥 우연일까요? 하지만 결과가 좋으니 믿고 싶었습니다. 미신이라도 효과가 있다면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어느 토요일 오후 김 여사가 다시 우리 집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작은 보자기에 뭔가를 싸 가지고 왔습니다. 주위를 살피더니 보자기를 펼쳤습니다. 안에는 하얀 가루가 든 작은 비닐 봉지가 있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김 여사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선희 동무도 요즘 밤에 잠 못 이루지요? 저도 그랬습니다. 의식을 치르고 나서도 불안이 가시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걸 조금만 해보면 모든 게 괜찮아집니다. 얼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빙두라고도 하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안 됩니다. 마약은 절대 안 됩니다. 아편전쟁 때 청나라 사람들처럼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선희 동무, 이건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겁니다. 국가에서 외화벌이용으로 생산합니다. 간부들은 다 합니다. 병원에서도 약 대신 주는 거라고요. 거짓말 같았지만 사실이었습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북한에서는 정말로 국가 차원에서 마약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외국에 팔려고 만들었는데 나중에는 내부에서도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 여사는 제 손에 그 봉지를 쥐어줬습니다. 한 번만 해보십시오. 감기약 먹는 것처럼 코로 들이마시면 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모든 걱정이 사라집니다. 그날 밤 저는 그 봉지를 책상 서랍 깊숙이 넣어뒀습니다. 절대 손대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남편이 또다시 늦게 들어왔습니다. 얼굴이 어두웠습니다. 부서에 또 검열이 들어온다고 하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새벽 3시, 4시가 되어도 눈이 말똥말똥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혔습니다. 손발이 저리고 온몸에 식은땀이 났습니다. 서랍을 열었습니다. 하얀 봉지가 보였습니다. 한 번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밤만 넘기면 된다고요. 코로 들이마셨습니다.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모든 불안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았습니다. 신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게 괜찮을 거라고, 남편도 딸도 안전할 거라고 속삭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지옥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흘에 한 번이 되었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매일 밤 그것을 찾게 되었습니다. 한 번 손대면 끝이라는 걸 머리로는 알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여전히 완벽한 당 간부 부인이었습니다. 아파트 부인의 모임에 나가고 딸의 도시락을 챙기고 남편 와이셔츠를 다렸습니다. 하지만 해가 지면 달라졌습니다. 밤마다 장롱 깊숙한 곳에서 붉은 천에 싼 권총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새로 구해온 새끼 고양이나 강아지로 의식을 치렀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세 번씩 반복했습니다. 의식을 치르고 나면 마약을 했습니다. 환각 속에서 신령님이 보였습니다. 아니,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하얀 옷을 입은 할머니가 나타나 남편이 안전하다고, 우리 가족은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목소리를 믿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딸아이가 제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어젯밤에 무슨 소리 안 들렸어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무슨 소리? 엄마는 아무것도 못 들었는데. 딸아이가 제 얼굴을 유심히 쳐다봤습니다. 그 눈빛이 무서웠습니다. 엄마가 미쳤구나 하는 눈빛이었습니다. 20살 난 딸이 50살 엄마를 걱정하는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김 여사에게서 더 많은 양을 구해야 했습니다. 돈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몰래 집안의 금붙이를 하나씩 팔기 시작했습니다. 결혼반지도 남편이 선물한 목걸이도 장마당에 내다 팔았습니다. 장마당에서 마약을 파는 남자를 직접 만났습니다. 국경 지역에서 온다는 그 남자는 저를 보더니 비웃었습니다. 간부 사모님들이 제일 많이 찾아옵니다. 낮에는 혁명 타령하다가 밤에는 이거 찾으러 기어오지요. 모욕적이었지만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가 건넨 봉지를 받아 품속에 감췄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보위부 차량이 지나갔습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어느 날 밤, 환각 상태에서 거실을 배회하다가 거울을 봤습니다. 거기 비친 여자는 제가 아니었습니다. 눈은 푹 꺼지고 뺨은 앙상하게 말랐고 머리카락은 푸석푸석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불을 켰습니다. 여보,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요? 손에는 권총이 들려 있었습니다. 피 묻은 천이 바닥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여보, 이게 대체 무슨 짓이오? 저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남편 앞에서 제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제 모든 게 끝이었습니다. 남편은 그날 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권총을 도로 금고에 넣고 피 묻은 천을 치우고 저를 침대에 눕혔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도 말이 없었습니다. 다만 출근하면서 한마디만 했습니다. 당분간 집 밖에 나가지 마시오. 사흘 뒤 새벽 4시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보위부였습니다. 남편이 황급히 옷을 챙겨 입으며 제게 속삭였습니다. 서랍 속 봉투 가지고 딸 데리고 당장 집을 나가시오. 삼촌 댁으로 가시오.
여보, 무슨 일이오? 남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평생 처음 보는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미리 귀띔을 받았소. 우리 집에 가택 수색이 들어온다고 하오. 권총에서 나는 그 냄새 때문이오. 누군가 신고했소. 같은 아파트 부인들 중 하나였을 겁니다. 서로 감시하고 신고하는 게 평양의 일상이었으니까요. 남편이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여보, 내 말 잘 들으시오. 나는 여기 남아서 시간을 벌겠소. 당신과 딸은 오늘 안으로 평양을 벗어나야 하오. 함경도 쪽 내 동창이 도와줄 거요. 당신은요? 남편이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나는 이미 글렀소. 부인이 미신 행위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끝이오. 하물며 마약까지. 저는 그제야 제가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가족을 지키겠다고 한 일이 오히려 가족을 파멸로 몰아넣었습니다. 딸을 깨워 최소한의 짐만 챙겼습니다. 딸아이는 영문도 모른 채 떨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건넨 봉투 안에는 중국 돈과 전화번호가 적힌 쪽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두만강을 건너시오. 브로커 전화번호요. 절대 뒤돌아보지 마시오. 남편과 마지막 포옹을 했습니다. 30년을 함께 산 사람이었습니다. 딸의 아버지였습니다. 제가 미친 짓을 하는 동안에도 묵묵히 지켜준 사람이었습니다. 기차를 타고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마약 금단 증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온몸이 쑤시고 식은땀이 났습니다. 하지만 참아야 했습니다. 딸을 살려야 했습니다. 함경도 국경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남편의 동창이 우리를 안전가옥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날 밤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중국 돈을 모두 건넸습니다. 오늘 밤 11시 두만강 상류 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강물이 얕은 곳이 있습니다. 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20살 딸아이는 아직도 무슨 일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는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6.25 때 월남하신 분들 심정이 이러셨을까요? 고향을 등진다는 게 이렇게 아픈 일인 줄 몰랐습니다. 밤 11시, 우리는 두만강을 향해 걸었습니다. 뒤돌아보니 멀리 평양 방향 하늘이 보였습니다. 남편이 저 어딘가에 있었습니다. 강물에 발을 담갔습니다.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강물은 허리까지 차올랐고 딸아이는 제 등에 업혔습니다. 중간쯤 왔을 때 북한 쪽에서 호루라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찰대였습니다. 브로커가 소리쳤습니다. 뛰십시오. 정신없이 강을 건넜습니다. 중국 땅에 발을 디뎠을 때 뒤에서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았습니다. 중국에서 석 달을 숨어 지냈습니다. 조선족 교회에서 도와주셨습니다. 같은 핏줄이라고 한민족이라고 숨겨주고 먹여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공안에 잡혀 북송되었을 겁니다. 그동안 마약 금단 증상은 지옥이었습니다. 온몸이 비틀리고 환각이 보이고 미칠 것 같았습니다. 목사님이 매일 기도해 주셨습니다.
북에서는 신을 믿을 수 없었지만 여기서는 신께 매달릴 수 있었습니다. 태국을 거쳐 대한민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딸아이가 울었습니다. 저도 울었습니다. 밤인데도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고 떠들었습니다. 무서운 눈치를 볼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원에서 석 달간 교육을 받았습니다. 제일 힘들었던 건 마약 중독 치료였습니다. 상담사 선생님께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권총의 피, 새끼 고양이들, 환각, 미신, 모든 것을 말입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선희 씨, 당신은 미신에 중독된 게 아니에요. 마약에 중독된 것도 아니고요. 당신은 공포에 중독되어 있었던 겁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저를 미치게 만든 건 점쟁이도 마약도 아니었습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 체제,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일상, 그 공포가 저를 파괴했던 겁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서 탈북민 상담사로 일합니다. 저와 비슷한 상처를 가진 분들을 돕습니다. 북에서 미신에 빠졌던 분들, 마약에 손댔던 분들, 그분들에게 말해줍니다. 당신 잘못이 아니라고, 그 체제가 당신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말입니다. 딸아이는 이제 서울에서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자유롭게 공부하고, 자유롭게 연애하고, 자유롭게 꿈을 꿉니다. 제가 평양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삶입니다. 남편 소식은 끝내 듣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저 때문에 큰 화를 당했을 겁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남편 산소라도 찾고 싶습니다. 그때는 평양 하늘 아래서 더 이상 공포에 떨지 않아도 되겠지요. 여러분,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 걸고 지켜온 것입니다. 하지만 자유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저는 오늘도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북에 계신 분들께도 언젠가 이 자유가 찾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